안녕하세요. 농원입니다. 오늘은 일흔여섯 번째 시간입니다. 골곡 인할인 편할편 뽑을초 얻을득 없을막 세신 버릴라 골곡 밖으로 나가고요. 이거는 약간 젖히고 이것도 젖히고 중앙에다가 입고 인할인 편할편 길게 내려가고요. 약간 위로 넓게 뽑을 초 위로 지키고요. 중앙을 먼저 하고 약간 굵게 이거는 돌아갔습니다. 어딜 득 좀 다리를 좀 넓게 하고요. 끝에 붙여서 없을막 다리 이것도 넓게 세신 점으로 처리하고요. 둘, 하나 더. 그래서 내리고 약간 젖혀서 가고 자, 밑으로 뽑았어요. 버릴라. 자, 그물망은 아주 넓게 뽑고 쭉 내리고 둘, 세 개 하고 이건 한 획으로 골곡 약간씩 다 밖으로 돌아갔어요. 입구를 넓게 하고 이거는 애운나무를 아주 넓게 하고 안에 건 작게 이것도 약간 돌아갔어요. 이거는 길게 이걸 먼저 하고 둘, 셋 이렇게 순서가 이렇습니다. 뽑을 초 얻을 득 없을 막 세신 보릴라 비단라 이거를 아주 넓게 했어요. 골곡 인할인 편할편 뽑을 초 얻을 득 없을 막 세신 그물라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